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체청문감 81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한자로 이렇게 이 수가 되겠습니다. 별자리 수, 별수를 잘 보시고요. 자, 이렇게 당시 대륙의 한자의 발음으로는 이렇게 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한청문감에는 이제 이 별자리라든지 별에 대한 그런 뜻을 적어주지 않고 이렇게 성지전차로 되어 있습니다. 별의 별자리의 차례를 이렇게 이 별수의 그런 뜻으로 풀이를 해주는 게 특징입니다. 잘 봐주시고요. 만주 문자로는 이렇게 톡돈으로 되어 있습니다. 톡돈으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위쪽이지에 이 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K의 그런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 여기가 N자 발음이 돼서 이렇게 톡돈이 완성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팁의 문자로 보면은 이 스카르 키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이제 S의 발음, 카의 이제 K의 발음의 음가인데 여기서는 이제 G에다가 악센트를 해서 이렇게 가를 써줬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R의 음가, 이 KHA의 카의 글자인데 여기서는 이제 여기 글자가 K에다가 이렇게 따옴표 같은 걸 위쪽에 표시를 해줘서 그렇게 독특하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Y의 음가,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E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기를 했고요. 여기 마지막으로 이렇게 M에 대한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카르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표기로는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르침 이렇게 해서 티베트 문자 밑에 만주 문자로 두 가지의 발음의 표기가 됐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몽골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 우리가 이제 자주 봤을 별의 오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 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돈의 이제 위쪽에 N자 발음이 있으니까 아래쪽에 이제 우까지 해서 이렇게 누의 이제 발음이 표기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못 보면 이제 여기 표기가 이 바로 BA의 그런 표기로 될 수 있는데, 아무튼 이제 이 U에 N자의 U까지 해서 이렇게 그런 발음의 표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거의 표기가 되겠고요. 자, 아래쪽에가 이렇게 R의 음가가 돼서 거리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돈두 거리 되겠고요. 자, 차카타이 문자로 이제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줄, 아무루, 율두스로 이제 표기를 해줬는데, 약간 이제 이거는 이제 만주 문자의 음가를 이제 표기한 것이고, 실제 이제 약간 이제 표기가 좀 독특합니다. 그래서 차카타이 문자는 이제 이렇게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 Z에 가까운 이제 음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Z에 가까운 음가에서 여기가 이제 U의 음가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음가는 이제 줄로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주, 그리고 여기의 음가가 이제 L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줄이 이렇게 이 음가의 표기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물로 써졌는데 이제 A에 대한 그 음가가 이제 따로 여기서 이제 표기가 되지 않았고요. 이제 이 M과 R에 대한 음가가 이제 여기까지가 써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M의 이 M과 이 무루, 이렇게 무루에 대한 음가가 여기까지 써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 봤을 이제 율두스 이 음가가 이제 여기 음가가 율두스 별의 음가가 써져서 이렇게 줄, 아물, 율두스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차카타이 문자에 대한 그 음가의 표기를 만주 문자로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 만주 문자에 대한 음가의 표기가 이 여기에 나오는 줄, 아무르, 율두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체청문감을 공부를 하면서 좀 더 심도 있게 만주 문자를 익히게 되면은 이제 오체청문감의 그런 이 깊이를 우리가 좀 더 이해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